법무법인 대륜이 수행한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내용입니다.
저는 시어머니를 때린 며느리가 됐습니다. 근데 남편조차 제 편을 들어주지 않네요. 일은 이번 명절에도 시댁에 찾아뵀을 때 터졌어요. 시어머니는 저를 싫어하시지만 저는 시댁 가서 상 차리고 설거지까지 다 합니다. 평소에도 남편이랑 애들 잘 챙겨야 한다면서 매일 연락하시는데 시댁에 안 가면 온갖 잔소리가 날아오기에 어쩔 수 없었어요. 시댁에 들어가는데 역시나 저는 무시하시더라고요. 본인 아들 챙기기 바쁘고 저는 자연스럽게 주방으로 들어가 점심을 준비했습니다. 식탁에 앉자마자 잔소리가 쏟아지더군요. 형님과의 비교부터 결혼할 때 빈손으로 왔다는 식으로 저희 집안까지 들먹이시고요. 제가 그만하시라고 하니 남편은 저보고 가만히 있으랍니다. 평소에 무관심하던 인간이 이제는 저보고 참으라고 하니 더 억울하고 시댁에는 못 있겠더라고요. 애들 데리고 집에 가겠다고 짐을 챙기는데 어머니가 가려면 혼자 가라면서 제 팔을 당기시는 겁니다. 그만하시라고 시어머니를 밀쳤는데 그대로 넘어지시고 앓는 소리를 내시더군요. 남편은 그제서야 달려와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너 미쳤어?
시어머니는 저딴 걸 며느리라고 드린 게 아니라면서 삿대질을 하시고 그런 말까지 들으니까 나는 시댁에서 개만도 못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대로 애 데리고 친정으로 갔습니다. 근데 남편이 저를 가정폭력으로 고소했더라고요. 제가 어머니를 밀쳐서 크게 다치셨다고요. 오히려 결혼 초부터 무시하고 때린 건 시어머니였는데 그제야 이혼해야겠다 싶더라고요. 이혼 전문인 변호사님을 찾아가서 상황을 설명드리고 아이는 반드시 데려와야 한다고 부탁드렸어요. 변호사님은 평소 시어머니가 했던 온갖 잔소리와 폭언이 담긴 카톡, 통화 녹음을 정리해 주셨고 시어머니를 밀친 것은 저를 지키기 위한 행동임을 주장하기 위한 증거까지 모아주셨어요. 모은 증거를 가지고 변호사님과 가정폭력에 대한 반대 소송과 이혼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이혼녀 타이틀은 괜찮았지만 가정폭력을 저지른 엄마가 되는 것은 정말 싫었기 때문에 변호사님만 믿었어요. 며칠 후 법정에서 저는 변호사님의 도움으로 제가 겪은 모든 고통을 하나하나 밝혔어요. 시어머니의 상습적인 폭언과 남편의 무관심, 육아에 대한 책임 회피까지 모든 증거가 제출됐죠. 특히 저의 우울증이 이 모든 학대에서 비롯됐다는 점을 변호사님은 강하게 주장하셨어요. 남편 쪽에서도 변호사들을 데리고 반박했지만 판사님은 제 손을 들어주셨어요. 제가 가정폭력을 저질렀다는 억울함도 풀고 아이도 저와 함께 살고 양육비와 위자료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법원을 나서는 순간 긴 한숨이 터져 나왔어요. 마치 오랜 세월 동안 억눌려 있던 감정들이 모두 풀려나가는 기분이었거든요. 시어머니는 저를 보고 끝까지 혀를 차고 가시더군요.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이제 저는 아이와 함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거예요.